님이라는 제목으로 목사님께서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먼저 평화 인사 나누겠습니다. 우리 앞사람, 뒷사람, 옆사람 인사 평화를 빕니다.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화를 빕니다. 저 우리 유아방에 계신 우리 성도님 평화를 빕니다. 예, 평화를 빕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다소 과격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그지요? 파괴하시는 하나님. 이런 설교 제목 혹시 들어보셨어요? 예. 흔히 우리가 하나님을 떠올릴 때 창조의 하나님, 뭐 또 생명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 등등 아주 긍정적이고 밝은 하나님의 모습을 떠올리는 그러한 우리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파괴 하나님이다. 좀 낯설고 또 생경하고 또 무섭기까지 한 표현입니다. 그렇지요? 예. 제가 인도에서 교환학생으로 신학을 공부하고 또 몇 년 지나서 인도 선교사로 활동하면서 참 많은 것을 경험하고 또 배우고 깨달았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힌두교를 공부하면서 어 제일 그 많이 배운 것 중에 하나는 이 하나님에 대한 이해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이해, 우리가 하나님 이해하는 것은 사실은 이 서구 신학에 근거해서 그 성경에 보다 다양하고 크신 그런 하나님의 모습보다는 이미 이렇게 신학이 딱 만들어 놓은 하나님 이해에 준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하나님이 막 우리 삶에 막 생생하게 활동하시고 어? 우리 삶을 막 아주 그냥 직접적으로 관여하시고 어? 역동적으로 우리 삶을 돌보시는 그런 하나님 이해보다는 우리가 이렇게 경배해야 되고 어? 우리의 삶과는 저 멀리 떨어진 저 초월에 계신 하나님의 모습, 어? 그리고 어떨 땐 너무 그냥 우리의 인간의 모습보다는 좀 더 다른 어떤 아주 어떻게 보면은 그냥 우리와 이렇게 걸맞지 않은 어떤 인격적인 신의 모습을 우리가 상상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힌두교의 신을 경험하다 보니까, 힌두교의 신을 공부하다 보니까, 아, 하나님은, 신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넓고 크고 또 훨씬 더 깊은 그러한 모습이 담겨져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도 아시, 아시다시피 인도인들이 믿는 힌두교 신은 정말 수없는 신들입니다. 아, 일억, 일억이 넘는다고 그래요. 예. 별별 자연을 다 신으로 섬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힌두교 신학에 따르면 세 신이 있습니다.
주요한 세 신이 있습니다. 하나는 브라흐마라는 신입니다. 이, 이 신은 창조의 신입니다. 브라흐마. 이 신이 온 우주를 창조했다고 믿습니다. 두 번째 신은 비슈누라고 하는 신입니다. 이 신은 창조한 것을 유지하는 신입니다. 비슈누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신이 쉬바인데요. 쉬바. 여러분들 그래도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시바 또는 쉬바라는 신이 있습니다. 이 신은 이 창조한 것을 또 유지된 어떤 창조물들을 파괴하는, 파괴하고 재생하는 신이 바로 시바 신입니다. 파괴 없이는 새로운 창조가 불가능하다고 믿고 있는 신학에서 출발합니다. 그래서 이 세 신이 창조하고 유지하고 파괴하고 다시 창조하고 파괴하고 유지하고 하는 이 세 신이 자기 조화롭게 함께 활동을 하면서 이 세계가 유지된다고 믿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성경을 보면 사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모습도 이 세 가지 모습이 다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 이 세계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창조만 하시고 내버려 두신 하나님이 아니라 이 창조 세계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유지만 할 뿐이 아니라 새로운 것을 위해서 옛 것을 파괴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낡은 것, 우리의 옛 것을 파괴하시는 분도 바로 하나님이심을 여러분이 믿어야 합니다. 성서에 보면 사실은 이 얘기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부분을 강조하지 않고 지나쳐 왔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의 모습에 대해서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사계절 변화를 보십시오. 자연의 변화를 보면, 이러한 창조 질서의 변화를 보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역사를, 이 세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죽음 없이 부활 없듯이 파괴 없이 새로운 창조가 없는 것입니다. 낡은 것과 새로운 것이 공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완전히 무너뜨림 없이 새롭고 새로운 것을 세울 수가 없고, 죽음의 파괴 없이 생명이, 생명 넘치는 우리가 부활을 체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옛사람을 또 이 세계의 낡은 질서를 끊임없이 거부하고 파괴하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바벨탑 사건을 잘 아시지요? 온 땅에 언어가 하나이고 말이 하나일 때 사람들이 시날 평지에 모여서 탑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야, 우리가 더 이상 흩어지지 말고 이 탑을 통해서 하나님께 올라가서 하나님의, 하나님을, 하나님보다도 우리의 이름을 더 내세우자 하고 진흙으로 벽돌을 굽고 탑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탑을 쌓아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탑을 파괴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도전장을 낸 인간의 교만에 철퇴를 가하시고 흐트러 버리셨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구약에는 하나님께서 바알의 제단도 파괴하시고 우상도 파괴하시고 또 여리고 성도 무너뜨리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파괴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또한 믿으셔야 됩니다. 아직도 안 믿겨지시죠? 오늘 읽은 성경 말씀은 바로 이런 맥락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재, 재읽어내야 될 필요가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마가복음 본문 말씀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제 성전에 있다가 막 빠져나올 때 한 제자가 그 성전을 돌아보면서 예수님께 한 말로 시작됩니다. 선생님, 저것 보십시오. 저 돌이며 건물이며 얼마나 웅장하고 볼만합니까? 이런 뉘앙스가 담겨있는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제자는 그 성전의 웅장함과 화려함이 자랑스러운, 자랑스러웠나 봅니다. 예수님께 그 뜻을 전하고 예수님의 동의를 구하듯 그렇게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화려한 거 좋아하잖아요. 그죠? 어떤 빌딩을 보면 아 정말 대단하다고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저와 제 가족이 차를 타고 마포대교를 쭉, 마포 쪽으로 쭉 오면서 제 아들이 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저 여의도 쪽에 있는 건물을 보면서 아 저거 뭐 뉴욕에 있는 어떤 건물 같아. 뉴욕의 어떤 모습 같아. 거기 새로운 건물이 섰거든요. 크고 화려한 것에 우리의 눈이 굉장히 빨리 반응을 합니다. 집도 커야 되고 자동차도 커야 되고 심지어는 사람도 커야 됩니다. 저가 작은 사람은 사실 사람 취급도 못 받는 그러한 시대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 성전은 예수님께서 태어나기 전부터 사십 여 년 동안을 지어온 그런 헤롯 성전이었습니다. 그 돌과 건물의 규모가 그 성전, 그 이전의 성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러한 크고 웅장한 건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제자는 당연히 예수님도 그 자신의 의견에 동의하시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대답은 의외였습니다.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 큰 건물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리로다. 무너지리라.
내가 이 돌이, 이 건물이 그렇게 단단하고 거대하고 화려해 보이냐? 이 건물이 아무리 커도 큰 돌 하나도 남김없이 다 파괴될 것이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예수님 말씀처럼 이 말씀 이후 삼십 년이 채 지나지 않아서 삼십 년 조금 넘어서 유대 전쟁, 유대와 로마 전쟁이 일어나고 이 성전이 완전히 파괴되는 그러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 말씀하실 당시에 그 유대 로마 전쟁을 예언하, 예언하면서 단순히 역사적 사건만을 예언하는 것으로 이 말씀을 이해한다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 말씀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부분적으로만 파악할 수 있을 뿐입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이 예루살렘 성전이 상징하고 있는, 그 당시 예루살렘 성전이 상징하고 있는 성전 이데올로기, 종교와 권력과 결탁된 이 성전 문화, 하나님의 신앙을 빙자한 비인간화된 문화, 겉과 속이 다른 외식 문화, 가증스러운 문화에 대한 비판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것의 종말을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성전은 이미 부패한 종교와 권력의 상징이었습니다. 성전이라고 하지만 그곳에는 기도가 없고 예배가 없고 하나님, 하나님 앞에 마음을 바치는 모임이 없었던, 도리어 그곳에는 온갖 장사치들이, 온갖 장사치들만이 넘쳐나고 권력과 이기적 욕망의 눈빛들이 일거리는 그러한 성전의 모습이었습니다. 겉은 화려하지만 속은 썩어질 대로 썩어있는 그러한 문화가 재생산되는 그런 낡은 체제의 본산이었습니다. 예수님 바로 그 성전을 지금 파괴되리라, 그 성전이 파괴되리라고 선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말씀의 배경을 조금 더 보면 예수님께서 이 제자와 함께 성전을 나올 때 말씀하시고 되어 있잖아요. 그럼 들어 계실 때 뭐라고 무슨 활동을 하셨냐면, 제가 이 주 전에도 여러분께 설교를 했습니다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율법학자들을 조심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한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의 바로 앞선 본문입니다. 여러분 제가 설교한 기억하시죠? 조심하라. 유대인 율법학자들이 갖고 있는 겉과 속이 다른 그 모습을 조심하라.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자 하는, 높은 자리에 앉고자 하는 그들의 욕망을 조심하라. 겉으로는 돈을 헌금을 많이 하지만 사실은 자기를 자랑하는 것에 불과한 그들 조심하라. 그들은 과부를 등쳐먹는 사람이다. 라는 설교를 제가 했습니다. 바로 이러한 설교를 듣고 이런 가르침을 들었던 제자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그 가르침에 그 뜻을 금방 잊어버리고 예수님께 그 성전을 자랑하고 있는 그러한 제자의 모습입니다. 아직 속을 들여다보지 못하고 겉의 화려함에 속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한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지금 일격을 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성전은 무너질 것이다. 돌 하나도 남김없이 무너질 것이다. 다른 성전에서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성전을 무너뜨려라. 내가 삼 일 만에 다시 세울 것이다. 그렇게 말씀할 정도로 예수님께서는 당, 당시 성전이 상징하고 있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러한 이데올로기, 권력구조, 낡은 구조, 낡은 질서를 파괴하고, 파괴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파괴해야 될 성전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내 속에 혹시 무너져야 될 성전은 어떤 성전입니까? 여러분과 저 안에 무너뜨려야 될 성전은 또 어떤 성전의 모습입니까? 또 우리 주민교회 안에 무너져야 될 성전은 없습니까? 또 우리 사회를 보십시오. 우리 사회에 무너져야 될 성전은 또한 없습니까? 지금 대통령 선거를 우리가 앞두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간도 정말 아주 긴박한 한 주를 우리가 또한 보냈습니다. 그래서 다시 변화와 개혁이 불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유신의 망령이 사라지지 않고 있어요. 급기야는 지금 박정희 전 대통령이 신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터넷 들어가 보셨어요? 금오산의 전설이라고 한번 쳐보시기 바랍니다. 금오산의 전설. 여러분들 십월 지난 지주간이 그 박정희 탄신 구십칠 주년인가 되는 날이어서 경북 구미에서는 대단한 축제가 벌어졌는데요. 축제뿐만이 아니라 박정희 대통령을 신으로 경배하는 모습이 동영상에 아주 적나라하게 잡혀 있습니다. 그뿐임, 그뿐이 아니죠. 신자유주의 문화로 인해서 일 퍼센트의 부자를 위한 성전이 더욱더 견고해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세계는 빈익빈 부익부의 그 성벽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성을 보면서 이야기합니다. 이 얼마나 화려하고 이 얼마나 위대한 성전이냐. 결코 무너지지 않는 우리의 성읍이 될 것이다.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부자는 물론이거니와 가난한 사람조차 이 화려함을 부러워하면서 어떻게 하면 그 세계에 내가 편입되고자 편입될 수 있을까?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인간의 사회는 점점 더 비인간의 모습을 띠고 있는 것입니다. 이 자본주의의 욕망, 이 신자본, 신자유주의 이기심을 그것으로 똥돌 뭉친 그 성전을 우리가 파괴하지 못하는 한 우리는 이 예수님의 성전의 의미를, 예수님의 성전 파괴의 의미를 우리가 제대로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난주부터 에스비에스 스페셜에서 제국의 몰락이라는 스페셜 합니다. 혹시 보셨어요? 오늘 저녁에 가서 꼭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몇 시간까지 알려드리는 <laughs> 이 주제는 그동안에 이 제국이라는 것은 자본주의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본주의가 어떻게 몰락하고 있는가, 어떻게 위기가 있는가 하는 것을 제국의 몰락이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재밌는 것은 우리나라가 만약에 자본주의 몰락 그러면 뒤통수를 맞을까봐 한국말은 제국의 몰락이고요. 영어로는 capitalism이라고 써붙였습니다. 자본주의가 어떻게 지금 몰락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사부를 통해서 네 부 동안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일, 어, 프롤로그로 한 편 했습니다. 자본주의 화려함 속에 얼마나 그 자본주의 편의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지, 그러나 오히려 자본주의적이지 않고 사는 사람, 저 섬에 있는 사람들은 얼마나 행복한지를 대비적으로 보여줬습니다. 아마 오늘은 다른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자본주의 문화의 성전을 우리가 무너뜨려야 돼요. 저와 여러분 또 우리 안에 있는 무너져야 될, 파괴돼야 할 성전은 무엇입니까? 저는 우선 우리 안에 세워진 이 욕망이라는 이름의 화려한 성전을 파괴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끊임없이 자기 이익, 자기 욕구를 채우고 싶은 이 욕망의 성전, 우리는 파괴되어야 합니다. 갈라디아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 예수께게 속한 사람들은 그 육체를 그 정욕과 욕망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이다. 우리의 욕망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사실은 우리의 욕망을 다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 못 박힘을 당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우리는 그 욕망에 휘둘리고 있습니다. 욕망에 따라 살아갑니다. 바울사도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결국 죽어버릴 이 육체의 그 욕망에 굴복하지 마십시오. 그래야 죄의 지배를 받지 않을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육체의 욕망은 우리의 눈에 보이는 부와 성공, 권력과 명예에 대한 집착, 그리고 그것을 위해 남과 이웃의, 이웃을 희생을 당연시하는 세속적인 욕심의 총체를 말합니다.
이런 욕망의 성전을 파괴되기를 기도합시다. 파괴하신 하나님께서 그 욕망을 파괴하시도록 기도합시다. 그런 자신의 욕망이 파괴되면 그곳에서 바로 이웃의 사랑과 필요를 채우고자 하는 열정이 새롭게 피어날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자신을 위하고, 위하고자 하는 이기적인 욕망의 성전이 파괴되면 그곳에 섬김과 희생과 봉사의 마음이 솟구쳐 올라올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육체의 욕망, 우리의 에고가 파괴되고 그곳에 거룩한 욕망이 용솟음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이기적인 욕망이 사라지고 대신 그곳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이루어낼 수 있을까라고 고민하고 갈망하는 이 거룩한 욕망이 우리 안에 일어날 것입니다. 내 뜻이 아니라, 내 성공이 아니라, 내 잘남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 한 번, 한 번 사는 인생에서 아버지의 뜻을 이룰 수 있을까라는 그 열, 열정과 그 거룩한 욕망이 바로 우리 안에 일어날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 삶으로, 삶의 목적으로 삼았다는 것, 삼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욕망이 파괴된 증거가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또 우리 주민교회 또한 새로운 시대, 또 새로운 때, 변화의 카이로스를 우리가 맞고 있습니다. 지금 태평동락 커뮤니티 안에는 새 성전이 열심히 건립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건립해야 할 것은 눈에 보이는 새로운 성전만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세우시는 새로운 성전, 우리 주민교회 안에 세우고자 하는 새로운 마음의 성전을 건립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주민교회 안에 파괴될 성전이 있다면 과감하게 파괴되어야 합니다. 허물어야 합니다. 그렇게 믿습니까? 그렇게 믿어지세요? 교우들 서로 사, 서로 서로 사이에 있는 이 불신의 벽, 하나 되지 못하게 하는 이 담벼락 파괴되어야 합니다. 자신을 남보다 더 높게 여기고 그 교만, 우리 파괴되어야 됩니다. 그것이 파괴되지 않고서는 아무리 새로운 성전을 우리가 맞이한다 해도 결코 우리는 새로운 시대를, 새로운 하나님의 뜻을 실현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옛 성전, 파괴되어야 될 옛 성전이 파괴될 때 비로소 우리는 새 성전을 맞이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 반드시 파괴될 것은 파괴되고 새롭게 세워질 것은 세워져야 합니다. 우리 주민교회 안에 낡은 성전은 파괴되고 새로운 성전이 세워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생명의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부활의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존재로 변화시키기를 원하십니다. 이 세계, 이 민족, 이 사회, 나 자신, 우리 교회를 새롭게 창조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전 것은 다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는 고백을 하나님은 듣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스스로 고백하기를 바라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은 당신 스스로도 고통스럽지만 우리의 성전 옛 것을 파괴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파괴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생명의 하나님을 믿는다면 또한 죽음을 파괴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창조의 하나님을 믿는다면 파괴 하나님 또한 철저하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 사회에 문화화된 우리의 온갖 거짓과 이기와 욕망의 집을 파괴하기 원하십니다.